이거 지금 내 차 이제 오일 가려고 좀 들어왔는데 파킹하고 조금 후진 좀 하려고 워밍업을 좀 덜해서 온도가 아직 안 올라갔거든. 그 배기가스 바깥에서 좀 없애려고. 근데 브레이크 밟았다. 뒤로 뺄라 그래. 딱 소리 났지. 파킹하고 지금은 이제 안 나지. 근데 파킹하고 이제 브레이크 뛸게. 한번 출렁거렸잖아 지금. 이렇게 출렁. 그럼 또 뺄 때 또 소리 나. 이렇게 소리가 좀 세. 그럼 이 소리를 안 내게 지금 이게 스타렉스가 4륜이거든. 포트배 올리고 내릴 때 밑바위 내리막길이라고 포트배 내릴 때가. 그럼 이걸 탁 걸어 브레이크를. 그러면 파킹을 넣던 후진을 넣던 편해. 드라이브를 넣던 중립을 넣던 후진을 넣던 파킹을 넣던 후진도 잘 빠지고. 근데 이 사이드는 그래도 밀린다고. 그러니까 이 오토 파킹은 보수적으로 그래도 얘도 채워놔야지 안전하게. 시동을 껐을 땐 이 전원은 먹통됨과 동시에 사이드 풀린다는 거. 방전의 원인도 돼서 ACC 전원에서 따준 거라고. 이거 참조해요. 이거 참조. 파킹. 근데 이것도 중립에다 놓고선 얼떨결에 요것만 켜놓고 사이드 안 채우면 굴러 떨어지겠지. 보조장치라는 것만 꼭 알고 있으라고. 후진 풀고 조금만 이렇게 조금만 있자고. 온도가 올라갈 때까지만. 3개월 동안 신나게 탔지 뭐. 얘는 오일 어디에다 붙여놨을 텐데, 여기 붙여놨네. 22년 6월달, 22년 6월 1일날 67,000km에 갈면은 돼. 6월달에 갈았어. 6, 7, 8, 9, 3개월 지났네. 저기 봐봐. 65,000km 탔었지. 65,800, 65,800, 5, 6, 7, 2,000km. 근데 뭐 저 반올림 해야지. 65,800이니까 800 올려버려. 66,000이라고 생각해야지. 66,000. 1,000km 남겨놓고서는 잘 탔네. 4,000km 탔네. 석 달 동안.
잘한 거지. 교환할 때 왜 세워놓고도 시동을 걸었거든. 카이트 바람 넣을 때는 시동 걸고서는 컴프레셔 돌렸으니까 그냥 5000km 잘 탄 거야 결론은. 시간으로도 생각을 해야 돼. 시간으로도. 내 비상금 5만원 여기다 넣어놨네. 이제 영상이 찍혔으니까 빼내야지. 이거 했으면 이 차량 조회해서 깨가지고 갖고 갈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내 주머니에 넣었어. 아이 참. 다음 시기 또 여기다 적어서 넣어놔야지. 여기다 붙여놓으면 색깔이 바란다고. 그래서 요 위에다가 했는데 이래든 저래든 온도 올라갔다. 자, 이제 오일 가겠습니다. 오늘 내 차 2대 오일 간다 아주.